구디의 야매 주역. 중뢰진. 각 효의 변화. 첫 번째 효는 양입니다. 하늘에서 땅을 향하여 강한 힘으로 번개가 칩니다. 이러한 천둥 소리는 잠들어 있는 우리를 깨워주는 알람 소리와도 같습니다. 물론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번개가 바로 우리 머리 위를 향하여 내리꽂히는 일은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내가 잘못하는 것은 없는지, 바꿔야 할 것은 없는지 자기 자신을 다시 한번 살펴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경고의 소리를 가볍게 생각하고 지나쳤다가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조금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경계했다가 나중에 웃어넘기게 되는 것이 낫지 않을까요? 두 번째 효는 음입니다. 번개의 강렬한 번쩍임이 지나가고 난 다음 우리는 다시 현실의 한가운데에 섰습니다. 번개가 짧게나마 보여준 새로운 변화를 향하여 나아가려고 생각하지만 지금 내가 확실히 손에 쥐고 있는 것이나 눈앞에 놓여있는 이익을 버려둔 채 짧은 시간 희미하게 보였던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는 생각이 우리의 발목을 잡기도 합니다. 어쩌면 반대로 강한 번개 속에서 우리가 가지고 있던 것을 잃어버려 찾으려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렇지만 과거의 영광이나 현재의 손익에 집착해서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가끔은 작은 손해에 연연하지 않고 더 큰 뜻을 향해 과감히 움직일 수 있어야 합니다. 세 번째 효도 음입니다. 현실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간 위치에 있는 효는 상태가 너무 과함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앞에 설명에서 제자리에 멈춰 있지 말고 앞으로 움직여 나가야 한다고 천둥소리에 조금 더 귀를 기울이고 위기의식을 가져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만 그 두려움 자체에 사로잡혀서 제대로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여서는 안 되겠죠. 천둥 번개는 우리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경고일 따름 우리를 벌주기 위해서 내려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리 급박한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언제나 마음속에는 평정심을 유지하고 전체적인 상황을 이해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네 번째 효는 양입니다. 커다란 소리로 사람들을 깨우고 경계심을 주는 것은 처음에는 효과적이지만 두 번, 세 번 반복된다면 점차 그 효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른 아침 알람 소리에 잠을 깨는 것도 시간이 지나고 계속 반복될수록 익숙해지게 마련이듯 이 공포와 위기감으로 경각심을 주는 것도 반복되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무뎌지게 마련입니다. 실제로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려주지도 못한 채 단순히 위기감만을 강조한다면 사람들은 쉽게 지치고 떠나게 될지도 모릅니다. 천둥번개는 사람들을 두렵게 하는 소리로만 이루어져 있지 않습니다. 짧지만 강렬한 빛으로 어둠 속에서 갈 길을 비추어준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효는 음입니다. 아래쪽 가운데 효에서는 현재에 집착하지 말고 과감히 움직여야 한다고 했지만 번개가 칠 때마다 이번에는 이쪽으로, 다음번에는 저쪽으로 뛰어다닐 수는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천둥이 치는 시기라고 해도 단순히 변화를 위한 변화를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경거망동하지 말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명확히 결정하고 이를 위해서 해야 할 일들에 대한 구체적인 목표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명확한 중심을 잡고 움직일 수만 있다면 혹시 궂은 날씨 속에서 일시적으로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크게 아쉬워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 효 또한 음입니다. 이제 반복되던 천둥번개의 메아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위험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오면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두려움은 쉽게 사라지게 됩니다. 공포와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길을 발견하고 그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추진력을 얻었다고 하지만 모든 상황이 지나간 뒤에도 계속해서 두려움을 마음속에 품은 채 앞으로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평화와 안정 속에서 바라보게 되는 세상은 또 다른 의미를 우리에게 보여주게 됩니다. 여유를 가지고 주변을 바라보고 더 큰 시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